안녕하세요. 지혜쌤TV의 손유희 교사 이슬쌤입니다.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주의집중 손유희 한 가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손가락 5개서부터 0개까지로 개수가 줄면서 점점 점점 주의 집중할 수 있는 손유희입니다. 제목은 어떤 소리 날까요? 입니다. 시범 먼저 보여드릴게요. 다섯하고 다섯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? 넷하고 넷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? 셋하고 셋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? 둘하고 둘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? 하나하고 하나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? 하고 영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? 이런 소리 나지요. 짠! 이렇게 이루어지는 손유희입니다. 손유희 팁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지난주에 이어서 주의 집중하실 때 활용하실 수 있는 손유희 소개해드렸는데요. 이 손유희의 경우 제가 교사 생활을 하면서 가장 많이 사용한 손유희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실외놀이를 나가기 전 아이들이 신발 신고 있을 때 다 신은 아이들과 대기하면서 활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, 또 아이들과 대집단하기 전에 주의 집중의 용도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한 가지 팁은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숫자가 5에서 0으로 가는 동안 목소리 크기 또한 점점 점점점 줄여주시라는 팁인데요. 선생님의 목소리 크기에 따라 아이들도 목소리를 줄여가면서 점차 주의 집중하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또 한 가지 팁은 이 손유희의 경우는 빠르기를 조금 빨리 하면 아이들이 굉장히 재미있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다섯하고 다섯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? 이런 식으로 기본 빠르기로 한번 해주신 다음에 이번에는 얘들아 좀 빨리 해볼까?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다섯하고 다섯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? 이런 식으로 빠르기를 조금 빨리 해서 하면 아이들도 굉장히 신이 나서 박수치면서 따라하는 모습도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그럼 제가 드린 팁 떠올리시면서 이번에는 선생님들과 함께 노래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들도 준비하시고 하나, 둘, 셋, 넷. 다섯하고 다섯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?
넷하고 넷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? 셋하고 셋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? 둘하고 둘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? 하나하고 하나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? 영하고 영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? 이런 소리 나지요. 짠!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선생님들 즐겁게 따라해 보셨나요? 아이들과 함께 어떤 소리 날까요? 손유희 하면서 주의 집중해보는 시간 가져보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손유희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 혹은 선생님들과 공유하고 싶으신 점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란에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지혜쌤TV의 손유희 교사 이슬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